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. 여자친구.
남자친구 화이팅!
남자친구 화이팅!
화이팅!
남자친구 화이팅! 두 분 다 남자친구 화이팅!
세림아 사랑해.
돈 더 많이 벌고 뭐 몸 안 다치고 가족들한테 뭐 건강하고
네. 음.
돈 많은 백수가 되고 싶어요.
돈 많은 백수 제일 좋은 소원이죠.
Happy New Year! 남자친구 생겼으면 좋겠어요. 미래 남자친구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 안녕. <laughs> 나랑 잘 사귀어보자.
장래희망 하고 싶은 일이 뭘까요?
경찰이요. 저 소방관이요.
네?
경찰이요.
경찰.
소방관. 저 소방관이요.
앞으로 또 경찰관, 소방관 훌륭한 분들 되시길 바라면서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리고 생생톡스 화이팅! 하나, 둘, 셋.
생생톡스 화이팅!
화이팅!
짜요, 짜요.
화이팅!
화이팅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생생톡스 화이팅!